안녕하세요. 현대부동산입니다. 오늘도 저희 포천 현대부동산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정확한 물건 분석을 기반으로 내 집을, 나의 땅을 산다는 절실한 심정으로 최우량 및 급매물만을 냉정하게 선별하여 제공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가평군 상면 봉수리 운악산 자락 아기봉 아래에 있는 계획관리지역의 펜션 공장 창고 용도의 토지인데, 집 앞에는 맑고 깨끗한 봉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적도상 토지 형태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지목은 대지 197평과 전이 470평으로 총 면적은 667평입니다. 토지 형태가 안 좋아 보일지 모르겠으나 노란색 부분의 공간거리가 충분하여 건물 배치를 잘한다면 토지 이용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도로는 차량이 2대 정도가 충분하게 교행할 수 있는 포장도로입니다. 남서향으로 현재 2009년 준공된 제2종 근린생활시설이지만 현재는 주택과 창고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47번 국도와 37번 국도가 만나는 서파교차로에서 2km 정도 거리에 있어 교통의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라 규제를 받지 않는 펜션, 공장, 창고를 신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가평군 상면 봉수리 계획관리지역의 펜션, 공장, 창고 용도로 추천한 토지 매물의 가격은 평당 90만원으로 총 가격은 6억 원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직접 답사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 영상에 소개하지 못한 매물도 많으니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포천 현대부동산으로 연락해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현대부동산이었습니다.